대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감기로 인해 목 상태가 좋지 않아 에이아이 음성으로 소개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저는 주로 기업의 투자 포인트 중심으로 설명드리고 자세한 내용 등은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해 보시면서 검증, 확인해 가시면 투자에 있어 여러분과 제가 서로 발전해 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. 바이오다인이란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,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투자 포인트는 무엇인지를 먼저 잘 살펴봐 주셨으면 합니다. 개인 투자자가 어려운 게 좋은 회사라 할지라도 그 회사가 가지는 기술을 검증하기가 어려운데, 만약 전 세계적인 기업이 그 기술을 사들였다면 이것은 검증의 단계를 넘어섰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바이오다인은 바로 이건 점에서 매우 매력적인 기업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시 한번 투자 포인트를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이후부턴 바이오다인 최근 아이알 자료에 있는 내용 중 중요사항만 발췌해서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이오다인의 핵심 기술은 엘비씨 검사 관련한 내용입니다. 엘비씨 검사가 자궁경부암 검사 시장에서 대세가 될 것이란 근거 자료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다음은 엘비씨 검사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는 경쟁사 대비한 바이오다인의 경쟁 우위입니다. 로슈가 바로 이러한 점 때문에 바이오다인과 매우 오래전 로열티 계약을 맺었다고 생각됩니다. 로슈는 바이오다인에게 엘비씨 검사 장비인 에스피 사백십 바이알에 대해 로열티를 지급하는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. 장비 로열티는 장비가 깔리는 시기에만 반영되기에 이에서 삼 년일 수 있지만 바이얼은 검사 횟수마다 약 삼백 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로슈가 성장할수록 커지는 구조입니다. 여기에 더해 피부인과 검사 시에도 바이얼 로열티는 추가되는 부분입니다. 다음은 자궁경부암 진단시장의 성장성에 대한 내용입니다. 더블유에이치오의 적극적인 지원에 힘입어 이 시장은 커질 수밖에 없다고 보입니다.
얼리팝은 바이오다인에서 자체 개발한 자궁경부세포 자가 채취 키트로 여성들이 병원 방문 없이 직접 세포를 채취할 수 있도록 설계된 제품입니다. 이는 에이치피브이, 성병, 자궁경부암 검사를 위한 샘플 채취를 목적으로 하며 끝부분이 우산처럼 펼쳐지는 구조로 자궁경부에 삽입해 안전하고 쉽게 채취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미국 에프디에이 등록을 완료했으며 베트남 생산법인 설립으로 생산 능력을 확대 중입니다. 연간 일억 개 목표를 하고 있으며 이는 로슈 로열티와 별도로 회사에서 큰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이상으로 바이오다인 소개를 마칩니다. 이곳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